네. 스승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 그 좋은 물건 팔아야지 나중에 되면 빛을 본다. 근데 끝까지 아직까지도 빛을 많이 못 보고 있네요. <laughs> 일단 이거부터 올려. 봐봐요. 좀 비었지? 보이죠?
아, 얘는 조금 안 좋은 애예요?
네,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아.
안 좋은 게 섞여 있다. 안녕하세요. 속초에서 홍게 맛있게 찜해서 택배로 발송하고 있는 홍게 아줌마예요. <laughs> 네.
<laughs> 홍게 사업하신 지 좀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되셨어요?
예, 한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속초 분이세요, 원래?
아니요, 아니요. 경상도에서 왔어요. 이십 년 전에 시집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일 배워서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어, 혹시 어쩌다가 홍게를 또 사업을 하시게 됐어요?
아, 어, 속초하면 홍게가 최고니까.
홍게 하면은 원래 포항, 영덕 아닌가요?
예. 아, 그거는 그쪽 분들이고 우리는 속초는 속초가 최고라고 얘기합니다.
아, 각자 서로가 최고라고 지금 하고 있나요?
예, 예, 그렇죠.
사업하시는 게 홍게를 어떻게 판매하시는 거예요?
네. 홍게 배에서 이렇게 직접 받아서 찜 찌고 선별하고 택배로 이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간편하게 드시라고 여기서 이제 속초 찜을 해갖고 나가는 거죠.
왜 활어로는 안 보내시는 거예요?
아니, 이제 뭐 혹시나 가다 죽고 하면 다리 떨어지고 죽으면 또 갈변도 색깔이 검게 변하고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찜을 선호하는 거예요. 제가 가정에서 보통 막 그거를 사려는 걸 찌는 것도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찜을 선택한 거예요.
아, 홍게가 공장용 홍게도 있고 뭐 정품 홍게, 막 사람들이 박달 홍게라고 불리는 크고 수율 좋은 것도 있는데 대표님께서는 이제 크고 좋은 것만 취급하시나 보네요.
어, 그렇죠. 예. 예. 네, 그, 예. 예.
그게 혹시 벌이가 좀 괜찮으신가요?
그렇게 썩 마, 돈을 많이 버는 거 가지고 저도 공장깨를 취급해야 되는데 그래도 제 마지막 자존심이 공장깨까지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일을 또 제가 처음 뭐 스승님한테 배울 때 그렇게 배워서 그런지 공장깨만큼은 아직까지 취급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 아, 상품이 중요하다.
예, 예.
상- 어, 그러면 공장깨를 취급하면은 그게 조금 더 돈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그렇긴 하죠. 뭐 작고 수율 없는 거 판매해서 뭐 어느 정도 돈을 마진을 보면 저도 좋기는 하죠. 그래도 뭐 제가 생각하는 마인드가 있으니까 아, 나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아.
스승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아, 그 좋은 물건 팔아야지 나중에 되면 빛을 본다. 근데 끝까지 아직까지도 빛을 많이 못 보고 있네요.
<laughs> 지금 그러면은 이제 홍게를 매입하러 오신 거네요.
<laughs> 예. 네, 그렇죠.
배에서 혹시 작업, 어떤 작업하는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 차 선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노란 가구에 이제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일 차 선별이고 이 차 선별은 찜을 해서 또 선별을 하는 거예요. 삼 차가 택배 박스에 담기까지.
요즘 홍게가 많이 안 잡힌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요즘에 올해 홍게가 많이 안 잡혀서 가격도 조금 올라가고 이랬어요.
배가 새벽에 들어오든 저녁에 들어오든 들어오는 시간에 또 스케줄을 맞추셔야겠네요.
아, 그렇죠. 배 스케줄 나오면 일단은 이 배전에 한 번쯤, 배전에 한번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게도 보고 이렇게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꼭 나오고 있어요.
어, 근데 생각보다 사장님 하시는 사업이 약간 리스크는 있고 힘든 건 맞는데 우선 쪄주는 공장이 있으니까 거기서 조금 일이 좀 덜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그거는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직접 찌는 것까지 하면은
그러면 이 장사를 못 할 것 같아요.
대량으로 가공을 맡겨서 포장해서 보내주면 되니까 어떻게 괜찮은 사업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아, 그럴 것 같기도 한데.
그 찜비도 이제 다 사장님께서 지불을 해주시는 거죠?
키로당 얼마씩 이렇게.
아, 키로당 또 찜비를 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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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한 삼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얼마를 내는 거죠.
어...
네.
근데 이게 잘못 저기 찌면 다리가 막 떨어지기도 한다 그러던데.
예. 예. 죽여서 쪄야 돼요, 그러면.
아, 무조건 죽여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이 상태로 바로 찌면 다리 다 떨고.
네.
사장님, 여기는 그러면 이제 택배 포장해 주시는 공간인 거죠?
네.
근데 여기 뭐 찌는 공간도 있는데 직접 찌진 않으시죠?
이거 찜은 하지 않고 지인들 용도.
음...
어, 까, 까.
여기 다리 하나가 빠진 애가 있더라고요. 어, 얘다.
아, 예, 이런 다리들은 웬만하면 다리가 떨, 이제 뭐 두 개가 이렇게 떨어져 버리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제가 뭐 어디 다리에서 떨어진 걸 넣어서라도 보내드려요. 맞춰서.
아, 떨어진 상태로라도.
어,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많이 막, 막 이렇게 너무 많이 떨어뜨리면은 넣지는 않고요.
아, 네. 이런 거 정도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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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다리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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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쨌든 이게 생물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사장님은 지금 홍게 팔 년 하셨잖아요.
예.
홍게 드세요?
아니요.
<laughs> 홍게 진짜 맛있는데.
아니 뭐, 아니 포장할 때는 저도 먹어요. 배마다 게 맛도 조금씩 달라요.
아, 진짜요?
예, 어디 이제 조업하는 지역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맛이.
사장님이 오랫동안 홍게를 하셨잖아요.
네.
홍게를 찔 때 좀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예. 해감을 한 오 분 정도만 하시고, 물이 이제 찜기에 물을 이렇게 받잖아요.
네.
끓으면 물이 끓고 게를 이제 찜기에 올려가지고 한 홍게 같은 경우는 껍질이 조금 얇으니까 한 이십오 분 정도만 딱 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다 하면 불 끄고 한 십 분 정도 뜸 들이시고
홍게를 무조건 해감하는 게 좋나요?
해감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홍게의 피도 좀 빠져나와야 되고 하얀색 같은 게 그게 피거든요.
네.
그걸 좀 빠져나와야지 조금 더 맛이 더요.
밖에 냉동 창고도 크게 있던데 냉동 창고는 뭐에 쓰시는 거예요?
왜냐면 택배를 찜을 대량으로 하니까 택배 갈 때 어느 정도 냉기를 입힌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바로 가면 아이스팩을 넣더라도 온도 때문이하고 일단 그래서 저도 한 번은 냉장고는 일부러 넣는 것도 있어요.
아, 아, 신선도를 위해서 조금 더 이제 차갑게 보내야지 이게 일반 소비자분들이 받았을 때 더 상태가 좋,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솔직한 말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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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 어느 온도에서 뭐 보관을 했다가 나가는 게 이제 더 훨씬 더.
음.
이 그 아이스팩만으로 이 박스 안에서 이 냉기가 오래 유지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아,
저도 바로 싸서 나가면 또 오히려 편하거든요. 저만의 생각인지 몰라도 그게 훨씬 더 좀 나은 것 같아요.
노하우. 이거 영상 보고 아, 나 현장 속초 놀러 가서 한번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은 진짜 와서 구매하셔도 상관없는 거예요?
네. 네.
어.
연락만 주시면은.
어, 그러면은 이거 보시고 저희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사장님 구매하고 싶다고 하면은 진짜 아무 때나 상관없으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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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럼요.
홍게만 있다고 하면은.
네. 홍게만 있으면은 나와요, 제가.
음.
마감하는 시간대가 있으니까 한 세 시부터 다섯 시는 조금 바빠서 그 이후에 이제
아... 어차피 지금 자숙이 된 상태로 그냥 가져만 가면 되니까.
예. 그 저 관광 오시는 분들은 조금 데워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한 번씩 데워드려요.
아.
그냥 서비스 차원으로. 어, 어느 시간대에 드실 거예요? 물어보고 한 시간 전에 연락 주시면 이제 물도 끓고 해야 되니까 한 시간 전에 연락 주세요 하면 그렇게 해드려요.
음.
그러니까 분, 관광 오시는 분들은 그런 불 사용하는 데가 이런 찜기나 이런 게 많이 없으시니까 식당 같은 데 드시면 많이 비싸.
음.
요즘에는 또 이제 일부러 저렴하게 드신다고 저희 같은 데 찾는 분들도 있어요. 처음엔 저도 그냥 막 이렇게 담아서 나갔는데 찜을 해달라고 한 개 찌고 두 개 찌고 이게 너무 힘들어서 찜 공장을 선택한 거예요.
음. 아, 원래는,
하루 종일 이거 하다 끝나는 거예요. 좀 조금 찌고 조금 찌고 조금 찌고.
아, 원래는 쪄주셨구나.
예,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죠. 제 처음에는. 어, 한 판에 안 들어갈 것 같아. 일단 이거부터 올려. 음. 응. 뜸 조금만 들였다가, 예, 뜸을 한 십 분 정도.
아, 이 상태로 또 뜸을 들이세요? 와, 냄새 너무 좋다. 겨울 냄새네요.
지금 겨울 시간이
음.
홍게는 다리가 맛있어. 홍게는 다리하고 장이 맛있어.
그럼 다 맛있는 거 아니에요?
홍게장이, 홍게장이 위에 그래 좋대.
그러면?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막 일할 때 홍게장만 먹고 버려버려.
오.
<laughs>
사, 사이즈가 너무 작잖아요.
다리는요?
그런 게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래서 포장을 하다가 사이즈가 좀 미달이야.
아.
뭐 몇백 그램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좀 사이즈가 부족하면 그걸 뜯어서 그냥 먹고 버려버린다니까. 장을. 그 위에 그래 좋대.
전날에 술 드신 거 아니죠?
술 끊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일부러 홍게를 사서 장만 먹는 사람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녹장보다는 황장이 더 맛있더라고. 누리끼리한 거. 또 고소한 맛이 더 강한 것 같아. 봐봐요. 좀 비었지? 보이죠?
아, 얘 조금 안 좋은 애예요?
네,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아.
안 좋은 게 섞여 있다.
아, 그럼 얘네들은 선별할 때 빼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주자. 네, 빼는 거죠.
음.
아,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그니까요.
똑같은데?
확실히 사장님이
아니, 근데 딱 무게를 딱 드는 순간 달라. 딱 잡았을 때.
아.
봐봐요. 이런 거는 빽빽하잖아요.
네.
그래도 이렇게 좀 찬바람 맞으면 이, 이 장도 좀 약간 살짝 굳어져요. 그래야 더 맛있어.
오.
봐요. 덜 죽은 상태에서 쪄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떨군 거예요. 보이죠?
우와.
그대로. 자, 보이죠?
아, 헐, 다 떨어졌다.
와.
예. 덜 죽이면 이렇게 돼요.
와, 신기하다.
아, 아, 이게,
그래서 이제 상품 가치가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정말 아 찜을 했어.
네.
근데 살이 너무 좋아. 아까우니까 이렇게 이대로 이렇게 짜집기를 해넣어서 가는 수가 있어요.
아.
왜냐면 이걸 이해해 달라는 거지.
아, 그쵸. 이게 뭐 상품에,
뭐 문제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네.
그치.
그리고 또 어떨 때 보면 이렇게 떨어졌으면 다른 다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워낙 이런 게 좀, 예.
음. 그쵸. 양이 많으니까. 떨어져 있는 게 또 약간 신선하다는 반증이 되네요.
예.
아, 맞네.
예.
네.
나 너무 속상해, 이렇게 되면. 어떨 때는 이 앞, 앞발 두 개만 남아있을 때도 있어.
아니,
근데 그건 절대 넣을 수가 없잖아.
아, 그쵸.
살은 너무 좋아. 아까워서 그걸 어떨 때는 다 뺀단 말이야.
아니, 저는 제가 주문한,
와, <laughs> 대박.
오, 우와. 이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인데?
이제 포장할 때 다 들어가실 수는 없어요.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말해요.
음.
아, 어떤 거는 이거보다 좀 이렇게 비어 있을 수 있다.
예. 조금 부족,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도 저희 그런 분들이 계시긴 했어요, 리뷰에.
예, 예. 예, 예.
근데 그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예.
이게 뭐 이게 생물이다 보니까
예,
맞아요.
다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평균을 냈을 때는 무조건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거는, 네, 맞죠.
음.
그거를 생각해 달라고 얘기해.
네.
너무 안 좋다 그러면 제가 그, 거기서 해결을 할게요. 너무 안 좋, 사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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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면은 저도 사람인지라 완벽할 수는 없어요.
대신에 이거 막 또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 때문에라도 사진은 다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는 걸로.
예, 예, 예. 근데 어떤 분들은 다 드시고 살 없다고 막 그런 분도 있어요.
그, 그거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있, 맞아요.
그거는 속이는 거죠. 와.
아직 장이 조금 덜 굳어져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좀 떨어지는 거예요.
아, 원래 조금 식혀야 되는 거구나.
음.
약간 조금 더 이제 이렇게 드셔도 되는데 보면 이게 이쪽으로 떨어져 나갔잖아요, 지금.
네.
음.
아.
원래 여기 붙긴 하는데 장 엄청 많이, 보통 사진 찍을 때 보통 보면 여기 있는 게 이쪽으로 몽글몽글 모,
네.
맞아요. 동그랗게. 네.
예, 그게 어, 일단
와.
이게 녹장이죠?
예, 녹장이죠. 예.
와.
와.
예, 이게 살이 있는 거예요.
대박.
대박이다.
예. 자를 땐 이렇게 잘라내고 밀어버리라면서요.
네. 네.
자르면 살이 잘 나오긴 하, 이제 빠지잖아요. 근데 이렇게 미는 게 이렇게 밀어버리면 돼요.
와. 와, 미쳤다.
보통 어떤 분들은 이 가위를 여기를 다 잘라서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저 죄송한데 한 입만 먹어봐도 될까요?
아, 제가 닦으니까. 아, 저 아까 이렇게 밀어서 잘 드세요.
<laughs> 와, 대박.
와.
요거는 왜?
와. 대박.
와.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건 진짜 술 대박이다, 이거는.
네, 맞아요. 제가 봐도 진짜 좋은 게는.
그죠?
어, 뒤에 꽁다리 어디 갔어?
음. 저 죄송한데 한 개만 더 먹어도 돼요?
겨울에 마신가요?
<laughs> 이거 드세요, 이거 드세요.
네.
<laughs> 네,
<laughs>
자, 여기.
죄송해요. 와. 어.
그러면 공장에서 이렇게 오면은
네.
너무 맛있다.
사장님이 포장만 해서 보여주시는 거네요?
네. 네, 선별해서.
그럼 이 상태로 나가요?
그쵸.
아.
내일부터
예쁘게 좀 찍어주세요. 작년에 나 깜짝 놀랐어, 나보고.
어, 네, 제가 아, 진짜.
안티인 줄 알았어. <laughs> 뽀샵 처리도 좀 부탁드릴게요.
약간 어, 네네네.
<laughs>
정말.
이쪽에서 이렇게 찍어야겠다.
제가 봤을 때 이쪽 면이 좀 더 예쁠 것 같은데.
아,
아, 왼쪽이요?
네. 왼쪽이 나은가요?
아, 자, 작년엔 그런 적극성이 없으셨어요?
오른쪽이 나은가요?
<laughs>
<laughs> 아니, 나 사진 보고 깜짝 놀랐다고요.
아, 깜짝 놀.
나 안티인 줄 알았어.
저, 저, 아, 진짜요?
약간
아니, 그러니까 가게가 작다 보니까 너, 다, 너무 다 버리고 온 거예요, 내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랬더니 없던 게 너무 많아, 지금. 너무 버리고 왔어, 내가. 바보같이.
대박, 대박. 장 진짜
아니,
이거 보실래요? 진짜, 진짜 대박.
아, 촬영 안 하세요?
진짜 대박.
이게 라면용인데 제가 이, 받아서 선별하면서 조금 수율 안 좋은 거를 빼는 거거든요.
다 먹었나?
아, 혹시 이거는 판매 따로 안 하세요?
하고 싶어도 하자고 한 사람이 없어.
네.
나는 정말 이거 싸게 주고 싶은데 너무.
아, 라면용으로.
이게 뭐, 뭔데요?
어.
라면용.
라면용도 팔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라면에다가 하나 넣으면 그냥 홍게라면 되는 거잖아요.
응. 응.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걸 왜 안 파세요?
이거 미칠 것 같아. 이 라면용 때문에 내가 지금, 지금 이 라면용은 좀 좋은 라면용이에요.
아니,
내가 어제 배가 조금 좋았어.
아, 완전 공장 라면 아니고 이건 좀 좋은 거.
아, 아니요, 아니요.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음,
오.
이, 이 가정에서 이제 선별하면서 보면,
아, 아, 공작계가 아니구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건 퀄리티가 높은 거네.
네.
그러니까 좀 보면 이렇게 잘 봐요. 살이 별로 없잖아요. 다리살은 있어요, 그래도.
음.
딱 했을 때 에, 다리살이 많지가 않다고.
살이 없어요? 많은데?
어,
많지가 아니 있어요.
이거 먹어도 돼요?
예.
그, 그, 뭐야.
좀 살짝 살얼어가지고 온도를 좀 낮춰야 되겠다, 이거.
어, 좀 차갑다 근데. 그냥 먹어도 되는 건가?
그러니까 한, 예. 이게 보면 장이 막 빠박하지가, 원래는 장이 많은 건 완전 수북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 음.
그래서 이걸 라면용으로 뺀다면, 아니면 또 다리가 이렇게 막 너무 많이 떨어지거나 또 약간 기스난 거 있잖아요, 이런 애들.
음.
그리고 뭐 이런 거를 제가 라면 봐봐요. 이런 걸 라면으로 빼는 거 어쩔 수 없이.
음.
그러니까 라면용으로 해서 이렇게 란을 하나 이렇게 하면 라면도 삼 킬로그램 담아야죠.
이거,
일부러 박스 두 개 넣고 싸는 거죠. 정품 싸고 라면 싸고 이렇게 한꺼.
음,
어, 삼 킬로그램면은 이게 몇, 많이 들어가지 않나 너무?
아니요, 그렇지도 않아요.
괜찮아요?
팔에서 십까지 열 마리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수율이 부족하니까 키로수로
아니,
아.
담다 보니까 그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거 사실 라면용으로 먹기도 좀 아깝다 그러면.
먹고. 근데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지. 근데 정품으로 받았을 때는 이런,
음, 그쵸.
음.
그쵸?
완전 A급은 또 아니니까.
아, 이러니까
그쵸, 뭐
네.
이거를, 이거를 라면으로 계속 빼면 이제, 아, 이걸 어떻게 거의 반이라도 건져야 되는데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상처가 있을 수도 있고.
음,
그러면 좀 나았단 말이죠. 저도 이렇게 먹어요, 그냥.
아, 근데 살이 진짜.
응, 이게 라면용이에요.
이게 또 라면용인데도 완전.
아니 이게 어떻게 라면용이야?
근데 장에 살이 없는 거지.
네, 여기 지금 식사하러 온 게 아니야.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
아, 라면용도 괜찮다니까, 진짜로.
아니 진짜 괜찮아요.
아, 저도 아까 인터뷰하면서 너무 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호- 혼을 놓고 드시던데요?
아니 진짜로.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아니 아니 지금
아니 이거 편집에는 되게 잠깐 먹는 것처럼 나올 거 아니야.
네, 지금 한 십 분째 드시고 계시는.
응.
아, 그거 먹겠습니다. 근데 진짜 어, 죄송해요.
지금 너 한 명을 지금 몇 명이 기다리는 거야 지금?
기다려. 아, 죄송해요. 아, 왜냐?
아, 이제 정, 이제 정신 돌아온 거야?
아, 왜냐? 아니, 왜냐면 이게 버리기에는 진짜 너무.
돌아왔구나, 신태식이. 아, 사장님 오늘 촬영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
저는 수산업을 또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니까 홍게 사업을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하지 마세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금방 좋아질 거니까 뭐 걱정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음, 아무튼 이렇게 저희 또 보시는 분들 삼 킬로그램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도매 거래나 개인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저희 오픈 채팅방이나 아니면 프로필 링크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촬영 허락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또 <laughs> 감사합니다.
대박 나세요. 그분이 식당 알죠?
아, 거기 납품하세요?
납품하시는 분이에요. 아바이 순대 원조야.
그럼, 그럼 제가, 제가 먹던 순대네요.
아.
<laughs>
그러니까 오랫동안 뭐 순대만 만든 분이라니까요.
그 시장에서 먹던 거랑 맛이 확실히 조금 달라요.
네.
네, 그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그 집만의.
아바이 순대는 속초에서 거의 일 등이래요. 그분이, 그 사장님이.
음,
강호동이 그때 먹고 막 했던 데가 거기, 예, 거기래요.
옛날 일 박 이 일 나왔던데.
그 사장님이 납품이 안 돼요.
음, 오징어 순대는 저는 바로 구워서 먹었거든요.
예. 예.
누룽지 순대 유명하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먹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 더 비싼 쌀을 쓴대요. 티비조선에도 나가, 티비에도 나오고, 뭐 신문에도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